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은 제 바뀐 베타 어항과 지금 안에 어항방의 내부가 좀 많이 바뀌었죠. 지난번 영상 업로드 이후로 2025년 이제 신년 맞이해서 한 번 더 이제 좀 컨셉을 좀 바꿔보고자 위치를 좀 배열을 바꿨습니다. 기존에 왼쪽에 있던 우리 베타는 그대로 위치해 있고요. 이제 베타 어항들은 모두 이제 aeration이 가능한 스펀지 여과기를 모두 제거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3일에 한 번씩 전체 환수를 하고요. 이제 환수하면서 물갈이제와 베타픽스를 사용해 가지고 이제 우리 베타들의 컨디션을 조금 조정해 줄 겁니다. 그래서 왼쪽에는 그대로 있지만은 조명색을 다시 하얀색으로 바꿔서 조금 더 이제 깔끔한 느낌 들게 했고요. 그래서 우리 이제 부산 베타는 굉장히 잘 있고요. 네, 이렇게 지금 다시 화이트 톤의 베타 어항으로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큰 변화 중 하나가 이제 아래쪽에 있던 우리 가장 오래된 베타 이 어항은 이제 드디어 걸이식 여과기를 빼고요. 이제 발리스넬리아도 있고 사실 베타랑 새우밖에 없기 때문에 크게 안에 내부에서 오염될 일은 없어서 그리고 이제 베타가 물살도 싫어하고 해서 이제 베타 어항에는 여과기를 제거했고요. 이제 중간중간에 한 50% 정도의 이제 부분 환수를 통해 가지고 컨디션을 관리해 줄 겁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히터를 바꿨거든요. 이제 히터는 이제 페이토에 깨지지 않는 히터인데 이제 저 55W 히터를 이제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저 아래쪽에 있는 이제 베타 어항에 보면은 기존 작은 저 페이토 히터가 있는데요. 쟤는 75W입니다. 그래서 75W라서 훨씬 더 발열을 잘 만들어내고 이런 15리터 정도 되는 어항에 이제 발열을 잡아줄 거라 예상하고 했지만 실질적으로 제가 드디어 이제 이 요리용 탐침계를 샀는데요. 이걸로 온도를 재보니까 온도가 하나도 맞지 않았어요. 이제 오히려 21도 정도까지 떨어져 있어 가지고 이 물용량에는 75W라 할지언정 저 안을 수온을 데울 수 없다라는 걸 깨닫고 이제 이쪽으로 옮겼고요. 또 이제 저기 50W 히터를, 55W거든요. 히터를 이쪽에 넣어 놓으니까 수온이 30도까지 올라가서 우리 베타가 익어 죽을 뻔했습니다. 제가 세팅한 온도는 24도인데 너무 어항이 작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수온 조절이 안 돼서 저렇게 이 작은 데 넣어 놓으니까 지금은 현재는 온도를 얼추 비슷하게 27도로 올려놓으니까 약 24도 정도 유지될 수 있어서 생각보다 저 히터는 그 안에 좀 온도를 잘 조절하지 못한다는 거를 좀 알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인터넷에서 구매한 이제 베타 친구 3마리 중 한 마리인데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컨디션 회복 못하다가 일주일 되는 어제부로 딱 좀 회복해서 이제 드디어 물 위로 돌아다니고요. 그 옆에 있는 우리 베타는 한 3일부터 조금 회복해서 밥을 받아 먹더니 이 친구는 조금 상대적으로 좀 활발한 편인데 그래도 여전히 좀 다른 이제 부산에서 데리고 온 친구나 아니면 이제 창원에서 데리고 온 친구에 비해서는 조금 활동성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쪽 두 칸에는 기존에 있는 이 조명, 리글라스 조명 세트를 그대로 쓰고요. 그래서 이 세트 어항은 이대로 쓰고 있는데 이 어항만 이제 기존에 제가 쓰던 15큐브 어항용 15하이죠. 15, 15, 20짜리 그대로 이렇게 쓰고 있고 이 친구 이렇게 넣어 놓고요. 여기는 25도, 26도 고정 히터 25W짜리고요. 여긴 페이톡 깨지지 않는 히터 75W짜리인데 작은 히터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온도 조절은 잘 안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 작은 한 5리터 정도 되는 어항에만 딱 맞는 용도라서 일단 우리 베타를 위해서 일단 집어넣어 놨습니다. 디자인은 옆에 있는 애보다는 온도는 여기선 표시 안 되고 옆에 있는 이런 어댑터가 있거든요. 이 어댑터를 통해서만 이제 확인이 가능한데 좀 그거는 아쉽지만은 훨씬 더 깔끔해서 뭐 디자인적으로는 훨씬 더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조금 컨셉을 이케아 조명이거든요. 이케아 스탠드인데 이케아 스탠드를 두 개를 이제 하나를 저기 놔두고 중앙에 양옆으로 우리 베타들을 놔뒀습니다. 왼쪽 같은 경우는 이제 검정 색깔 베타가 있고요. 이 친구는 지금 어제까지 이제 해롱해롱 하다가 드디어 이제 좀 회복이 돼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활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검정 베타도 이제 인터넷에서 배달하는데 역시 추울 때 배송 오면은 베타들에게 굉장히 좀 취약한 것 같은데 다행히도 무사히 살아나서 이제 일주일 만에 어느 정도의 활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옆에도 보시면은 이쪽에도 이제 베타가 있는데요. 이건 빨간 베타는 창원에 있는 팀아쿠아에서 데려온 베타고요. 이 친구는 굉장히 활발한데 좀 먹는 거는 굉장히 편식을 합니다. 이 친구가 가장 좋아하는 이제 사료는 그로비타 사료라서 일단 그로비타 사료 위주로 주니까 되게 쏙쏙쏙 받아 먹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는 또 그로비타 사료 주고 있고요. 굉장히 좀 건강한 편입니다. 활발하고 건강한 편입니다. 그래서 부산 수족관과 창원 수족관에서 데려온 친구들은 모두 조금 활발하고요. 이제 인천에서 데려온 친구는 아무래도 좀 워낙 가장 추웠던, 이 올해 가장 추웠던 계절에 배송 와서 조금 많이 힘들었지만 드디어 컨디션들을 전체적으로 이제 회복을 해서 이제 조금 잘 살고 있는 편입니다. 먹이도 슬 받아 먹고요. 그래서 옆쪽도 이렇게 있고요. 네, 위쪽은 이제 저렇게 아래 있던 우리 가장 오래된 1년 반 정도 된 베타 친구인가 1년인가 1년 반 정도 된 베타 친구가 저쪽에 있고요. 저기도 이제 수온이 이제 21도에서 이제 24도까지 올려놓으니까 이제 전에보다 훨씬 더 활발하게 움직이는 게 보여가지고, 아, 이게 친구가 활동이 떨어진 게 아니라 추워서 활동 안 했다는 거 알게 되었고, 또 온도가 올라가고 하니까 좀 건강한 모습 보여서 다행입니다. 그리고 백점병이나 오디늄이 오지 않아서 이 친구가 참 건강하게 치라는 게 좀 다행이라 생각됩니다. 우리 구피들은 뭐 별 탈 없이 잘 살고 있고요. 구피형에 이제 오토식 4마리 넣어놓으니까 환수할 때쯤 보면 항상 이끼가 껴 있었는데 최근에는 이끼가 거의 없어가지고 정말 청소가 간편합니다. 그냥 물만 빼주고 이제 물만 채워주는 식으로 하니까 훨씬 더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피들도 이제 잘 살고 있고 제법 많이 성체가 되어가고 있어서 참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지나면은 더 바글바글한 모습이 보여가지고 훨씬 더 이제 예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이제 어항의 느낌은 이런 느낌이고요. 그래서 조금 이제 컨셉도 바꿔보고 좀 다른 느낌으로 해서, 그리고 좀 위쪽에다가 이제 수초가 있는 어항을 올려놓으니까 좀 더 화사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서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우리 사이프러스랑 기존 식물들, 네, 잘 있고요. 네, 옆에는 이제 스탠드 두 개 남은 거는 이런 식으로 활용해 가지고 이제 제가 하는 게임인 검은 사막과 그리고 리그 오브 레전드 T1 우승했을 때 받았던 이런 포토카드들 이렇게 좀 장식으로 좀 두고 있고, 옆에 인형 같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가 새해에 이제 거의 뭐 아마 당분간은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관상하게 될 제 어항방을 좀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드디어 이제 베타 친구들의 근황과 이제 활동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게 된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활동을 하지 않았고 너무 컨디션이 떨어져 있는 관계로 죽으면 어떡하나 싶었는데 다행히 이제 살아나줘서 좀 고마울 마음이 있고요. 네, 앞으로 좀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모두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